네, 반갑습니다. 투자예측의 김현석 대표입니다. 자, 이제 이번 시간에는 박셀바이오에 대해서 말씀을 좀 드려볼 거예요. 금일 이 종목 이 점 육 퍼센트대 흐름을 보이고 있는데, 자, 이것만 보면 양호한 흐름 같죠. 근데 이제 주가 흐름을 뜯어보면 사실상 오늘 고점을 갱신을 했다가 상승분을 모두 다 반납을 한 겁니다. 자, 이 저항 구간을 넘어선 건 긍정적인데 아직 이 구간의 저항 매물을 소화하지 못하고 밀리는 모습이다 라고 봐주시면 됩니다. 자, 이번 영상에서는 현재 평단가가 이런 고점에 있고 단기 고점인 분들, 자, 그리고 이제 비중이 너무 많아가지고 대응이 조심스러운 분들, 자, 어느 구간에서 추가로 대응을 하는 게 좋을지 관련해서 말씀 좀 드릴 예정이고요. 이 종목이 다시 한 번 더 이 구간을 넘어서는 상승세를 보일지, 자, 그럼 목표가는 어디까지 보면 될지 관련해서 말씀을 모두 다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매출 영원인 회사가 천억을 유증하겠다고 현재 나섰습니다. 자, 내년에도 매출이 없으면 관리 종목이 되고 그러면 이제 상폐 얘기도 거론되기 시작을 할 것 같은데, 자, 이 회사 측 입장은 이렇습니다. 이번 간암세포 치료제 이상을 조속히 마무리하면서 이거를 조기 상용화를 시도할 거다. 걱정하지 않아도 된다. 그리고 이제 이거 외에도 기술 이전도 검토해서 할 거기 때문에 바로 매출을 발생시켜 보겠다. 이게 현재 회사 측의 입장입니다. 다만 여기서 이제 제가 우려되는 부분은 딱 하나예요. 자, 유증받을 천억 중에서 무려 사백오십억을 사옥을 만드는 데 쓰겠다라는 거예요. 자, 우리 매출이 없는데 새로운 집이 필요해. 그러니까 돈 좀 빌려줘. 자, 이런 상황이거든요. 자, 이 상황을 도대체 어떻게 이해를 해야 될까입니다. 상식적으로 생각을 할 때 이거에 대해서 공감을 하는 주주님들은 아마 없을 거라고 생각을 해요. 다만 우리가 여기서 기대를 할 건 이 유증을 성공적으로 마치고 싶은 회사 입장에선 당연히 주가를 이런 식으로 뛰어갈 수밖에 없다라는 겁니다. 그래야 믿음이 가겠죠. 좋은 발표도 많이 해주고. 자, 이제 이런 내용은 제가 이제 유증 얘기 나오자마자 언급을 했던 건데, 자, 오늘 보면 그동안 잠자코 있던 박스루킨 얘기가 다시 나오기 시작을 했습니다. 자, 시뮬레이션을 돌려보니까 생각보다 발생할 매출 capa가 많네. 어, 크다. 너, 너희들 걱정 안 해도 돼. 지금 이 얘기를 하고 싶은 거예요. 자, 지금 이거에 대해서 올 하반기 현재 출시를 목표로 하고 있다라고 나오는데, 자, 이 박스루킨은 좀 과거로 돌아가야 됩니다. 자, 이십일 년도에도 이십이 년 하반기를 목표로 한다 얘기했었고, 자, 그리고 나서 또 이십이 년도에 말 바꿔가지고 또 이십삼 년 하반기를 본다라고 얘기했습니다. 그 이십삼 년이 이번에 이제 다가온 거죠. 물론 여러분들 이번엔 진짜일 수도 있겠죠. 다만 이 주주들의 신뢰가 너무 무너진 게 안타깝다는 겁니다. 자, 이번 간암 치료제도 그렇고 이 박스루킨도 그렇고 이 주주 신뢰가 돌아오려면 방법은 딱 하나, 결과 확인이 우선시 되어야 한다는 거예요. 자, 그렇기 때문에 저는 여러분들 올 하반기까지는 유증을 위한 이런 보여주기식 반등은 지금처럼 오늘처럼 있겠지만 이 저항 매물을 돌파하지는 못하지 않을까라고 좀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자, 여러분들 하반기까지 이, 삼 개월 남았습니다. 자, 주가 등락은 오늘 흐름을 딱 봤을 때 이제 시작이 된 것 같은데, 여러분들 기회를 잡아야만 물린 분들은 탈출을 할 수가 있을 것이고, 자, 이런 고점, 자, 이런 고점에 물려서 일 년, 많게는 이 년까지 고생하신 분들은 이번 기회를 잡아야만 비중을 덜어갈 수가 있다는 거예요. 자, 여러분들이 이 종목으로 지금부터라도 수익 내고 싶으면 자, 이 구간 너무나도 중요하다. 반드시 대응해야 된다라고 말씀 좀 드리고 싶고요. 자, 지금부터 단기 대응 구간에 대해서 말씀을 드릴 겁니다. 자, 이 구간 말씀드리기 전에 혼자 하기 힘들다, 좀 더 자세하고 디테일한 대응 방법이 알고 싶다라고 하시는 분들은 상단 연락처 구구오이 육삼삼육으로 박셀바이오라고 문자 하나 보내주세요. 자, 문자 주시면 제가 이 종목 관련해서 추가적으로 부각 가능성이 높은 재료, 그리고 이제 향후 계약 일정, 그리고 이제 목표가 어디까지 보면 되는지 관련된 이 모든 내용이 담긴 대응 리포트 제가 하나 갖고 있는 게 있습니다. 자, 이거 여-, 제가 여러분들에게 좀 공유를 좀 해드릴 거니까 앞으로 이렇게 급등락 나온다라고 해서 네이버 종토방 제발 가지 마세요. 자, 불안해하지 마시고 제가 드리는 이 리포트대로만 잘 대응한다라고 하시면 여러분들이 생각하는 거 이상으로 정말 큰 수익 보고 나올 수 있다라고 말씀 좀 드리겠습니다. 자, 지금부터 단기 대응 구간에 대해서 말씀 좀 드릴 거예요. 제가 여러분들 선을 두 개 그려놨습니다. 하나는 사만 천 원이고 하나는 삼만 칠천 원입니다. 자, 여러분들이 정확하게 이 구간 안에서만 잘 대응해 준다라고 하시면 이 종목으로 거래하다가 이런 고점들이 물려도 최소한 수익 이상으로 나올 수 있겠다라고 말씀 좀 드릴게요. 자, 이 구간 안에서 단계별로 어떻게 대응을 하는지, 그리고 이제 이를 이탈했을 때, 그리고 이를 넘어섰을 때 추가적인 대처 요령, 제가 이 대응 리포트 안에 모두 다 담아놨습니다. 자, 이거 보면서 여러분들이 분할로 대응만 잘해준다라고 하시면은, 자, 여러분들이 고민하는 지금보다 더 크게 물량 실어가지고 큰 수익 보고 나올 수 있다라고 저 김 대표가 아주 자신 있게 말씀드립니다. 자, 여러분, 저 김 대표가 여러분들 위해서 이렇게 대응 리포트 소개해드리고, 자, 단기 대응법까지 열심히 말씀드리고 있습니다. 지금 바로 따봉 좋아요랑 구독 한 번씩 눌러주시고요. 자, 댓글에도 열심히 하고 있으니까 감사하라고 한 번씩 남겨주시면 제게 너무나도 큰 힘이 될 것 같아요. 자, 우리 박셀바이오 주주님들, 자, 이 대응 리포트 빨리 하나씩 챙겨가셔서 여러분들이 원하는 목표가 꼭 달성하시기를 바라겠고요. 자, 지금부터는 여러분들의 수익을 극대화하기 위해서 꼭 알고 계셔야 되는 그런 중요한 내용 관련해서 말씀을 좀 드릴 겁니다. 자, 여러분들 너무나도 중요하기 때문에 지금부터 조금 집중해서 영상 시청해 주시기를 바랍니다. 자, 지금부터 잠시 쉬어가는 타임으로 제가 이제 추천주를 좀 말씀을 드릴 거예요. 자, 이제 매 영상마다 제가 가이드를 좀 잡아 드릴 거고, 상승하면 다른 종목으로 바꿔가면서 지속적으로 종목 언급해 드릴 겁니다. 자, 추가적인 가이드 실시간으로 바꾸자 하는 분, 궁금한 게 있는 분들 여기 여러분들 텔레그램 들어오시면 됩니다. 저희가 이제 대화로 여러분들에게 뭐 물어보고 귀찮게 안 하니까 편하게 들어오시면 되고요. 자, 종목명부터 말씀드릴게요. 종목명은 씨랩입니다. 자, 네, 종토방, 네이버 종토방 가면 안 좋은 얘기들 많아요. 물린 사람들이 많은 종목이라는 얘기죠. 제가 이제 이 업계에 오래 있으면서 느낀 게 꼭 이렇게 물린 사람들이 많은 종목은 필시 최소 한 번은 초강세를 보입니다. 소위 말하는 이 찬티 많은 곳에 상승주 없고, 자, 이 안티 많은 곳에 하락주 없다고 했습니다. 자, 이 씨랩 같은 경우는 제가 이제 바닥이라 생각을 하고 있고, 자, 지금부터 좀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보시면은 테슬라의 목표가가 상향이 됐어요. 무려 지금보다 육십 퍼센트가 더 올라간다고 합니다. 자, 똑같은 여러분들 생각을 해봐야 될 게, 에게 고작 육십 퍼센트라고 할 수도 있는데, 자, 여러분들 백 원에서 이백 원 올라가는 거랑 천만 원에서 이천만 원 올라가는 건 다른 개념이잖아요. 똑같은 상승률이라고 하지만, 자, 이것도 같은 개념으로 봐주시면 돼요.
여러분들 잡주가 아니고 무려 테슬라예요. 전 세계 시장을 좌지우지하는 회사가 무려 육십 퍼센트가 올라간다고 합니다. 이 가치의 상승 수준이 다르다라는 걸 여러분들도 아실 거예요. 자, 그럼 뭐 때문에 테슬라가 이런 가치 평가를 받게 된 걸까? 이거를 여러분들 봐야 됩니다. 자, 이 슈퍼컴퓨터 도조가 테슬라가 사용하는 슈퍼컴퓨터인데, 자, 이 덕분에 향후 테슬라의 자율주행, 이 로보택시랑 이 네트워크 서비스를 신속하게 채택할 수 있다. 자, 이제 이런 사업적인 장점이 생겨가지고 향후 기업 가치가 이렇게 높게 평가가 된 겁니다. 이 슈퍼컴퓨터 도조에 엔비디아 칩 일만 개가 들어간다고 합니다. 여러분들, 자, 지금까지 여러분들 이제 엔비디아라고 하면은 단순하게 에이아이 반도체 정도로만 생각을 했죠. 섹터가 다소 협소했습니다. 그쵸? 근데 이제 슈퍼컴퓨터로 섹터가 포괄적으로 좀 더 넓어졌다. 자, 섹터 투자를 할 때 여러분들 잘 한번 생각을 해보세요. A 섹터가 있고 B 섹터가 있고 A와 B를 모두 다 포괄하는 섹터가 있습니다. 자, 그럼 여러분들 어디에 투자하겠어요? A 섹터에 투자를 하면은 이게 부각이 안 되면 이건 죽어버리죠. 자, 그럼 B 섹터에 투자를 한다고 했을 때 마찬가지입니다. B 섹터가 부각이 안 되면 죽습니다. 근데 모두를 포함하는 섹터다. 어떤 게 하나라도 부각이 되면 이거는 올라갑니다. 그쵸? 자, 그래서 제가 드리고 싶은 얘기는 장기 투자를 할 때는 어디로 큰 돈이 들어가겠냐라는 거예요. 당연히 이 종합본이에요. 종합본. 리스크가 적잖아요, 여러분들. 자, 이제 엔비디아도 여러분들 이렇게 영역을 지금 섹터 영역을 넓혔습니다. 슈퍼컴퓨터로. 자, 그렇기 때문에 이 엔비디아의 주가도 재평가를 받을 때가 온 게 아닌가 라고도 한번 생각을 해볼 수 있습니다. 자, 그러면은 우리 한국의 상황은 어떤지를 봐야겠죠. 올해 이제 슈퍼컴퓨터 도입이 삼십오 주년이라고 합니다. 자, 때마침 우연의 일치인지 한국에서도 이번 팔월 달에 자, 슈퍼컴퓨터 얘기가 다시 또 나오고 있습니다. 자, 첨단과 기술 분야에서 맹활약을 해줬다라고 하면서 슈퍼컴퓨터에 대한 그동안의 활약상에 대해서 긍정적인 평가가 확인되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여기 보시면 팔월 중순에는 슈퍼컴퓨터 이제 컨퍼런스도 개최가 됐어요. 자, 이 슈퍼컴퓨터 분야가 디지털 시대의 난제를 해결해 주었고, 그리고 사 차 산업의 핵심이자 국가 산업의 기반이라는 지금 현재 얘기가 나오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제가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이 슈퍼컴퓨터 속에는 에이아이 인공지능도 있고 최근 이슈가 됐던 양자컴퓨터도 있습니다. 자, 우리가 이제 주식시장을 통해서 핫토픽으로 접해오던 모든 분야의 집대성이 슈퍼컴퓨터라는 거예요. 이게 무슨 말이냐? 가장 최상위 개념이란 얘기예요, 여러분들. 자, 이걸로 여러분들 테슬라가 부각이 되니까 기업 가치가 그런 식으로 말도 안 되게 올라가는 겁니다. 자, 앞서서 이 엔비디아도 슈퍼컴퓨터로 이제 섹터를 포괄적으로 만들었다라는 말씀을 좀 드렸습니다. 자, 유월달 내용을 보면 이미 에이아이 칩셋 시장을 장악한 이 엔비디아가 에이아이 슈퍼컴퓨터 플랫폼을 발표한 바 있다라는 겁니다. 이 당시의 흐름을 생각을 해보면 이 인공지능이라는 키워드에 가려져서 부각이 안 된 거다. 근데 이미 뒤에서 엔비디아는 슈퍼컴퓨터를 시작하고 있었다라는 겁니다. 자, 그리고 이제 지금부터 본격적인 내용인데, 자, 씨이램 얘기가 나옵니다. 이게 제가 말씀드린 추천주예요. 자, 추천주고 이 종목에 대해서 나도 가이드를 좀 다시 한번 더 잡아가 보고 싶다 하시는 분 텔레그램 입장하시면 됩니다. 상단 연락처 구구오이 육삼삼육으로 텔레그램 문자 남겨주시면 제가 텔레그램으로 초대를 해드릴 거고요. 만약에 나는 텔레그램 초대가 좀 부담스럽다, 그냥 문자로 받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텔레그램 옆에 문자라고 해서 이렇게 적어서 보내주세요.
자, 그럼 제가 이 내용에 대해서 지속적으로 가이드는 드릴 겁니다. 자, 이 씨이랩이 이미 작년 이천이십이 년도에 이 서울과기대랑 슈퍼컴퓨터 데이터 센터를 구축한 경험이 있습니다. 이게 뭔 얘기냐? 검증된 회사란 얘기예요, 여러분들. 자, 그리고 이제 오월 말에 엔비디아가 이제 슈퍼컴퓨터를 공개하면서 씨이랩은 이미 이때에도 이렇게 뉴스로 한번 부각이 된 적이 있습니다. 하지만 이 당시 급등은 하지 못했다. 그래서 이제 사실 이 종목과 이 뉴스 아는 분들은 많지 않을 겁니다. 근데 여러분, 우리가 생각을 해야 되는 건 통상적으로 이렇게 지나가는 내용들에서 대시세가 나온다. 한참 올라간 다음에 많은 사람들의 관심과 주목을 받기 시작하면 그때부터 떨어지고 조금 올라가고 끝난다라는 거예요. 매번 이게 반복이 되니까 여기서는 우리가 종목을 못 찾는 겁니다. 근데 이 씨이랩의 위치가 지금 여기라는 거예요, 여러분들. 대시세 충분히 기대 가능하다. 자, 이미 이 씨이랩 같은 경우는 이 엔비디아가 인공지능 에이아이 칩셋을 장악할 때부터 그 수요 증가에 대해서 국내 최대 수혜를 받을 거로 예상이 되는 기업이었어요. 이게 언제 나왔다? 칠월 달의 내용입니다. 부각이 된 지는 얼마 안 되었고 당시 엔비디아 주가가 주춤할 때였죠. 자, 그렇기 때문에 이 내용이 부각되지 않고 그냥 지나가 버렸다. 씨이랩 패싱됐다. 저는 이렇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지금 다시 여러분들 이 테슬라 엔비디아 슈퍼컴퓨터가 지금 다시 여러분들 테슬라가 엔비디아 슈퍼컴퓨터로 주가 재도약을 하려 하는 이 시점, 이런 지나간 내용들 우리는 주목해야만 합니다. 자, 차트 한번 보시면 이 구간 역대급으로 지금 거래대금 들어오고 있습니다. 근데 주가 흐름 바닥에 있다라는 거예요. 추세 측면으로 볼 때에도 이렇게 현재 저점을 높여가고 있다. 그래서 제가 기대하는 최소한, 이거는 최소한입니다. 최소한의 기대하는 흐름은 이 구간을 넘어가는 흐름이다. 추가적으로 사업성이나 향후 이제 실적 개선에 대한 부분까지도 만약에 거론이 된다라고 하면 저는 사실 이 구간까지도 못 갈 건 없다라고 봅니다. 자, 이렇게 씨이랩이 가상 데이터 구축을 통한 로봇 자율주행, 자율주행 얘기도 나오고 있습니다. 최근에 수많은 대기업들이 이 로봇에 매달리는 거 알고 계시죠? 지금 현재 또 뭐가 있죠? 두산 로보틱스 현재 아이피오도 진행되고 있죠. 로봇이 핵심 키워드예요. 이 씨이랩도 이 로봇 키워드를 갖고 있다. 이 로봇을 갖고 개발할 때 가장 중요한 게 데이터잖아요. 그 데이터를 이미 작년에 이 씨이랩은 구축을 해놨다라는 겁니다. 자, 거듭 강조해드립니다. 이 씨이랩 준비된 회사예요, 여러분들. 이미 검증이 됐다. 자, 사업군으로 한번 잘 보시면은 자, 에이아이 영상 플랫폼, 그리고 클라우드 기반 에이아이 영상 분석, 지피유 활용률 증대, 그리고 이제 에이아이 품질 향상, 자, 이런 부분들이 있습니다. 자, 다양하게 있지만 여기에서 이제 이 네이버 종토방 언급을 잠깐 해보면, 자, 여기서 이제 안 좋은 얘기가 나오는 것들이 저거예요. 엔비디아 얘기로 자꾸 부각이 되는데 이 지피유 활용률 증대 부분이에요. 솔루션 탑재라고 보이시죠? 이 엔비디아 제품에 끼워 팔기를 하고 있다. 지금 이런 얘기가 나오는 거예요. 틀린 말은 아닙니다. 아닌데 제가 여기서 말씀을 드리고 싶은 건 종토방 사람들도 잘못 짚고 있다는 거예요. 자, 이 엔비디아 부분은 이슈몰이용이다. 진짜 집중해야 될 부분이 아니기 때문에 그런 사람들 말 들을 필요 없습니다. 그래서 제가 이렇게 네이버 종토방 가지 말라고 말씀드리는 거예요.
쓰잘데기 없습니다. 자, 반기보고서 내 매출 비중을 보면, 자, 엔비디아 그게 솔루션인데 솔루션 부분은 구 점 팔 일, 고작 십 퍼센트 수준이에요. 크지 않다. 영향이 거의 없다. 그래서 제가 말씀드린 겁니다. 그냥 이슈 부각용이다. 근데 여기서 가장 큰 게 뭡니까? 자, 에이아이 영상 분석 사업 육십팔 퍼센트. 자, 여러분들 이게 진짜예요. 이거. 여기에 주목을 해야 된다는 거예요. 자, 이거는 최근 내용인데 엔젠바이오 얘기 나오죠. 갑자기 섹터가 바이오로 훅 하고 넘어갑니다. 자, 이제 엔젠바이오가 이 에이아이 의료 플랫폼을 만들었고 엔비디아의 인프라를 활용하고 있다는 내용이 나오고 있어요. 자, 그 내용을 자세히 들여다보면 이 엔젠바이오와 이 씨이랩과의 업무 협약 내용이 나옵니다. 이것 때문에 엔비디아 인프라를 활용했다라고 얘기를 하고 있는 겁니다. 이 기자는 왜 이런 식으로 글을 썼을까요? 씨이랩이라고 쓰면 사람들이 안 보니까. 그래서 엔비디아 인프라를 활용했다라고 쓴 겁니다. 그러니까 그 정도로 시장에서 현재 주목을 못 받고 있다. 그러니까 주목을 하지 않고 있다는 표현이 좀 더 정확한 거죠. 근데 제가 계속해서 지금 내용도 말씀드리고 있잖아요. 씨이랩 관심 가져야 된다는 겁니다. 자, 씨이랩이, 자, 이 내용을 여러분들이 이제 봤으니까 이 내용 다음부터는 어떤 섹터에 들어가 있냐. 슈퍼컴퓨터, 로봇, 자율주행, 에이아이 영상, 그리고 바이오까지. 지금 여기에 거론이 된 섹터만 해도 총 다섯 개인데, 자, 이 하나하나의 섹터들 올해 트렌드가 아니었던 게 있나요? 모든 걸 다 포함하고 있다는 겁니다. 어떤 뉴스가 하나만 나와주더라도 올라갈 수 있는 이유들이 다분한 주식이라는 거예요, 여러분들. 이런 주식이 현재 바닥에 있다라는 거고요. 자, 여러분들 요즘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바이오 영역이 대세죠. 자, 이 에이아이가 영상 분석을 하면서 의사를 대체한다. 의사를 대체할 거라는 현재 전망이 나오고 있습니다. 자, 대체할까라고 물음표지만 이 내용을 보면 yes라고 이미 답은 나와 있습니다. 자, 이 트렌드에 씨이랩도 합류가, 씨이랩도 합류를 이미 했다라는 거예요. 언제? 제가 엔젠바이오 얘기 방금 뉴스 보여드렸잖아요. 이것도 이미 팩트가 된 거다. 이미 사업을 하고 있는 거예요, 그걸로. 자, 다시 한 번만 더 보여드립니다. 자, 여러분들 이 차트 잘 기억해 두셔야 돼요. 제 추천주 뭐였죠? 씨이랩, 씨이랩입니다. 자, 여러분들 제 영상 설명 잘 보셨으면 구독, 좋아요랑 구독 한 번씩 부탁드리고요. 자, 상단 연락처 구구오이 육삼삼육으로 텔레그램 문자 남겨주시면 제가 지속적으로 가이드 잡아드릴 겁니다. 자, 함께 대응하시면 좋은 결과 있을 거라 자신있게 말씀 좀 드릴게요. 자, 여러분들 따봉 버튼 한번 눌러주시고 댓글에 감사라고 써주시면 여러분 제가 한 달 안에 세 배 이상 초급등할 수 있는 대박주, 진짜 대박 종목, 여러분들께 대박 종목 하나 제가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제 영상 처음 시청하시는 분들은 잘 모르실 수도 있겠지만 여러분 제가 올해 초에 이 한미반도체 만 육천 원대 잡아낸 사람입니다. 에코프로, 이렇게나 고공행진하던 에코프로도 모두가 죽나할 때 제가 오십오만 대 다시 과감하게 추천을 했고, 가장 최근에는 이 솔트룩스도 이만 이천 원대에 잡아냈습니다. 아시는 분들은 아시죠? 그 여러분 유튜브 보면 큰 상승이 나온 종목들마다 뭐 자기가 바닥에서 잡았다, 뭐 내 말대로 했으면 다 수익이다, 이런 큰 거 하나 없이 진짜 말로만 분탕질하는 말분이들이 너무 많아요. 굉장히 많죠. 그쵸? 저는 다릅니다. 긴 말 필요합니까? 제가 진짜 이 종목들 바닥에서 다 잡아서 그 당시 제 영상 시청하신 분들께 정말 큰 수익 안겨드렸다는 거 제가 짧게 증명하고, 바로 한 달 안에 이 세 배 그 이상 초급등이 예상되는 이 대박주, 대박 종목, 진짜 여러분 저도 기대가 정말 많이 됩니다. 진짜 이게 대박이에요. 이게 대박인데 바로 여러분들께 이 종목명 안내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번 대박 기회, 이번 대박 기회는 꼭 잡아가시기 바랍니다, 여러분. 자, 한미반도체 제가 삼월 십칠일에 잡아서 그 당시 제가 이 선착순 오백 분께 이 한미반도체를 이 십칠일에 잡아보시라고 말씀을 드렸었는데 진짜 말로만 떠드는 게 아니죠. 자, 여기 보시면 여러분이 문자 받아보시는 사이트입니다. 자, 문자 받아 보이시죠? 실제로 검색도 됩니다. 실제 있는 사이트고, 여기 저 김현석 대표라는 아이디 여러분 눈으로도 확인될 겁니다. 실제 웹사이트이기 때문에 뭐 포토샵이니 조작이니 그런 거 안 된다라는 점 미리 말씀을 좀 드리고요. 자, 보여드릴게요. 자, 어때요? 삼월 십칠일에 정확히 열두 시, 전 이 시간에 딱 보내드립니다. 무슨 시간이죠? 점심시간이에요. 누구나 편하게 매수할 수 있는 그 시간. 제가 사용하는 제 개인 연락처죠. 구구오이 육삼삼육 위에 연락처랑 동일하죠. 이 번호로 선착순 제가 오백 분께 제가 이 한미반도체 얼마? 이만 삼천 원 이하에 잡아보셔라 제가 말씀을 드렸습니까? 안 드렸습니까? 말씀드렸다. 저는 이렇게 여러분 모든 게 다 증명이 가능하다. 근거 없는 소리 하지 않아요. 말로만 떠드는 말분이들과 다르다는 겁니다. 원래 제 성격이 이래요. 목소리만 봐도 알잖아요. 전 무조건 돌격입니다. 돌격. 팩트. 사실만 말합니다, 여러분들께. 자, 이때 여러분 저한테 문자 받으신 이 오백 분 지금 어느 정도 수익이에요? 상상도 할 수 없어요. 겁나 수익이다. 자, 그리고 다음 종목 여기 보시면 에코프로도 제가 말씀을 드렸죠. 자, 이것도 한번 증명해 볼게요. 이 에코프로는 제가 오월 달에 이렇게 꺾여가지고 고점에 대한 논란이 한참 있을 때, 이때 공매도 논란도 많이 있었죠. 이런 어려운 시점에 제가 이제 과감하게 추천해 드렸어요. 뭐라고 드렸냐? 오십오만 원 이하에서 매수하셔라. 일 차 목표 얼마? 백만 원. 일 차 목표가까지 흔들리지 말고 크게 보시라고 제가 강조해드렸습니다. 정확하게 오월 십팔일 이것도 열두 시에 보내드렸습니다. 이 육백이십 분도 지금 어마어마하게 수익 봤죠 이미. 이때 백만 원 예상한 사람이 누구? 바로 저 김 대표예요, 여러분들. 말도 안 되는 자리에서 흐름을 정확하게 읽어야 이런 대박 수익이 가능하다라는 거예요, 여러분들. 제가 특별해서 아니에요. 여러분들도 할 수 있다라는 거예요. 이 종목 결국 여기 보시면 이 차 목표가 백삼십만 원 돌파. 이것도 돌파했죠. 자, 마찬가지로 제가 그 다음 종목은 제가 뭐라고 그랬죠? 솔트룩스도 제가 급등 수익 안겨드렸다고 했어요. 자, 이것도 제가 직접 증명 한번 해드리겠습니다. 자, 솔트룩스 보시면은 칠월 십일일 딱 이것도 열두 시에 제 연락처 보이시죠? 구구오이 육삼삼육 제가 정확하게 육백팔십구 분께 보내드렸어요. 자, 진입가 이만 삼천 원 이하에서 사세요. 뭐 일 차 목표 얼마? 삼만 오천 원. 제가 정확하게 이날, 이날이 칠월 십일일입니다. 자, 이날 추천드리고 그 이후로 급등이 나왔는데 이 목표가 삼만 오천 원 달성했습니다. 그리고 제가 이 차 목표 뭐라고 했습니까? 사만 원.
사만 원 돌파하면은 재공지한다고 말씀을 드렸어요. 지금 현재는 이 이 차 가격 도달 후 재공지까지 나간 상태예요. 아시는 분들은 아실 거예요. 저는 말씀드린 대로 저는 다른 유튜브들하고 다르게 무작정 아무 근거도 없이 증명하지도 못하면서 제가 그때 말씀드렸다, 내 말 드렸으면 수익인데 왜 내 말을 안 듣냐, 이런 말씀을 드리지 않죠. 저는 그때 당시 시청자분들도 다 시청을 하시고 있다는 걸 알고 있기 때문에 영상에다가 절대 거짓을 말하지 않아요. 제가 이제 그간의 대박주 중에서 이 한미반도체, 에코프로, 솔트룩스 제가 모두 다 뭐 했습니까? 검증했어요. 실제 나간 문자 내역 보내드리면서 말씀을 드렸는데, 자 그럼 땡땡땡 종목 팔, 구월 달에 장식할 그 대박주 제가 뭐라고 그랬죠? 세 배 간다고 그랬어요 아까. 이번 대박주 차트 한번 보여드릴게요. 자 여러분들, 이게 제가 여러분들께 말씀을 드릴 그 대박주의 차트 흐름입니다. 자, 좀 느낌이 좀 오시나요? 딱 정확하게 이 구간, 이 구간에서부터 이제 매집이 들어오기 시작을 했다. 무려 이 기간 육 년짜리 육 년, 매집이 육 년 동안 이루어졌다. 이제 거래가 터지기 시작을 했습니다. 시세가 나오고 있는데 제가 뭐라 했죠? 세 배, 아니 그 이상 가능성 높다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쉽게 차트로만 봐도 주식을 조금 해보셨다라는 분들은 알 겁니다. 장기 이평선까지만 가도 여러분들 오천 원이에요. 세 배, 최소 세 배라는 게 대단한 수치가 아니고 매우 현실성이 높은 수치다. 재료만 터져주면 이 만 오천 원까지도 충분히 가능하다. 이렇게 거래대금이 나왔는데 아직 주가는 출발도 안 했어요. 빨리 잡아가야 합니다. 제가 괜히 대박 대박 노래하는 게 아니에요 여러분들. 진짜 대박입니다. 나 한미반도체, 에코프로, 솔트룩스, 그리고 최근에 계속으로 뭐 금양, 이차전지 놓쳤다고 아쉬워할 필요가 전혀 없습니다. 여러분 이 종목 아마 제가 생각했을 때는 역대급 종목이 될 거로 보여집니다. 자, 긴 말씀 안 드릴게요. 지금 위에 보이시는 번호 구구오이 육삼삼육으로 이 종목 받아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 부자, 부자라고 저한테 문자 한 통씩 주시면 제가 딱 선착순 삼백 분께만 이 한미반도체, 에코프로, 솔트룩스 제가 증명해드렸던 것처럼 딱 이 삼백 분께만 이거 종목명 뭔지 문자로 발송해 드릴 겁니다. 자, 지금까지 영상을 시청하고 계셨던 분들이라면 진짜 진짜 제발 이 대박 기회 꼭 잡아가셨으면 좋겠고요. 자, 과장 조금 더 보태면 여러분 이번 종목은 여러분의 인생이 바뀔 수도 있을 만한 종목이다. 그렇게 저 김 대표가 자신 있게 말씀을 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이 종목 또한 마찬가지로 여러분 제가 일 차 목표가 달성하면 영상에다가 공개적으로 종목명 말씀드릴 건데 지금 문자 안 주고 그때 가서 아 내가 그때 김 대표한테 문자 하나 보낼걸, 그럼 도대체 내가 얼마를 벌 수 있었던 거야 라면서 후회해도 그땐 소용이 없다. 선착순 몇 명? 삼백 명이기 때문에 여러분 지금 바로 빠르게 부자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진짜 저도 기대가 굉장히 많이 되는 이 대박주 종목의 이름 자 여러분들께서 확인할 수 있도록 바로 보내드릴 겁니다. 제가 준비한 이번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여러분 저도 정말 진심을 다해서 여러분들께서 크게 크게 돈을 버셨으면 하는 마음으로 영상을 준비한 거니까 여러분들도 구독과 따봉 버튼, 좋아요 그리고 댓글에 감사라고 꼭 좀 써주시기 바랍니다.